안녕하세요. 오늘 이 시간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혹시 지금 이 순간 마음 한구석에서 누군가의 모습이 떠오르고 있지는 않나요? 떠나보내야 한다는 걸 알면서도 쉽게 놓을 수 없는 그 사람 말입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수많은 인연을 만나고 헤어집니다. 그 중에는 자연스럽게 멀어지는 관계도 있고 때로는 의식적으로 거리를 두어야 하는 관계도 있죠. 연인, 친구, 가족, 때로는 우리 자신조차도 말입니다. 심리학자 엘리자베스 퀴블러로스는 죽음과 상실에 대한 연구에서 우리가 무언가를 잃을 때 겪는 다섯 단계를 제시했습니다. 부정, 분노, 협상, 우울, 수용. 이는 단순히 죽음에만 적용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을 떠나보낼 때도 마찬가지로 이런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이야기는 이 과정을 좀 더 부드럽게, 좀 더 지혜롭게 통과하는 방법에 관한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별이나 이탈을 고통스러운 경험으로만 여기곤 합니다. 하지만 제가 이십 년 넘게 상담실에서 만난 수많은 내담자들을 통해 깨달은 것은 진정한 성장과 치유는 바로 이런 순간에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오늘 함께 나누고자 하는 열 가지 열쇠는 단순한 기법이 아닙니다. 이것은 우리 내면의 지혜를 깨우고 사랑하는 방식을 바꾸고 궁극적으로는 더 자유로운 삶을 살아가는 길로 안내하는 나침반과 같습니다. 첫 번째 열쇠는 바로 현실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관계가 끝났음을 인정하기보다는 희망이라는 이름으로 자신을 속이곤 합니다. 아마도 마음을 바꿀 거야. 시간이 지나면 다시 돌아올 거야 라는 생각들 말이죠. 이런 생각들은 마치 상처 위에 붙인 반창고와 같습니다. 일시적으로는 아픔을 덜어주는 것 같지만 근본적인 치유는 일어나지 않습니다. 불교에서 말하는 사성제 중 첫 번째가 바로 고성제, 즉 인생에는 고통이 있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이는 체념이 아닙니다. 오히려 현실을 직시함으로써 진정한 변화의 출발점을 마련하는 것입니다. 관계 심리학에서도 이를 뒷받침하는 연구들이 많습니다. 현실 부정은 실제로는 회복 과정을 지연시키고 더 큰 고통을 야기한다고 밝혀졌습니다. 저는 상담실에서 한 여성을 만난 적이 있습니다. 그녀는 삼 년 전에 끝난 관계를 아직도 놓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매일 그 사람의 소셜미디어를 확인하고 우연히 마주칠 수 있는 장소들을 찾아다녔죠. 그녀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이 관계는 끝났다는 사실을 받아들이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이 냉정함이나 무정함이 아니라 자신에 대한 진정한 사랑이라는 것을 깨닫는 데 시간이 걸렸지만 그 순간부터 진정한 치유가 시작되었습니다. 현실 수용의 과정에서 중요한 것은 판단하지 않는 것입니다. 내가 바보였어. 왜 이렇게 됐을까라는 자책보다는 지금 이 상황이 현실이구나 라고 담담히 인정하는 것입니다. 마치 날씨를 받아들이듯이 말입니다.
비가 오는 것을 싫어할 수는 있지만 비가 오고 있다는 사실 자체를 부정할 수는 없으니까요. 두 번째 열쇠는 감정을 있는 그대로 느끼고 표현하는 것입니다. 우리 사회에서는 때로 강한 감정을 표현하는 것을 부정적으로 보는 경향이 있습니다. 특히 슬픔이나 분노 같은 감정들을 빨리 극복해야 할 것으로 여기죠. 하지만 감정은 우리의 내면에서 일어나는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그것을 억압하거나 무시하는 것은 마치 압력솥의 밸브를 막는 것과 같습니다. 심리학자 피터 레빈은 트라우마 연구에서 억압된 감정이 몸에 저장되어 다양한 신체적, 정신적 증상을 일으킨다고 밝혔습니다. 이별의 아픔 역시 하나의 상실, 트라우마입니다. 이 감정들을 건강하게 처리하지 않으면 나중에 다른 관계에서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과도한 집착이나 회피 또는 감정적 마비 상태로 말입니다. 감정을 표현하는 방법은 다양합니다. 어떤 사람은 일기를 쓰면서 자신의 마음을 들여다보고 어떤 사람은 신뢰할 수 있는 친구에게 이야기하며 위로를 받습니다. 또 다른 사람은 예술활동이나 운동을 통해 감정을 표출하기도 하죠. 중요한 것은 자신에게 맞는 방식을 찾아 꾸준히 실천하는 것입니다. 한 남성 내담자는 이별 후 매일 밤 베개에 대고 소리내어 울었다고 했습니다. 처음에는 이런 자신이 초라하게 느껴졌지만 점차 이 시간이 자신에게 필요한 정화의 시간임을 깨달았다고 합니다. 몇 달 후 그는 전보다 훨씬 가벼워진 마음으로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었습니다. 감정을 억누르는 것이 아니라 흐르게 하는 것. 이것이 두 번째 열쇠의 핵심입니다. 세 번째 열쇠는 과거에 대한 집착에서 벗어나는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좋았던 추억에 매달리거나 후회스러운 순간들을 반복해서 되새기곤 합니다. 그때 다르게 행동했다면, 만약 그 말을 하지 않았다면 이라는 생각들이 끝없이 머릿속을 맴돕니다. 하지만 과거는 이미 지나간 것이고 우리가 바꿀 수 있는 것은 오직 현재와 미래뿐입니다. 인지행동치료에서는 이런 반복적인 부정적 사고를 반추라고 부릅니다. 반추는 마치 소가 되새김질하듯 같은 생각을 계속해서 되풀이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이런 반추적 사고 패턴은 우울증과 불안을 증가시키고 문제 해결 능력을 저하시킨다고 합니다. 과거에 집착하는 것은 결국 현재의 삶을 놓치게 만들고 미래에 대한 희망을 앗아가기도 합니다. 과거에서 벗어나는 것은 과거를 부정하거나 잊으려고 애쓰는 것과는 다릅니다. 오히려 과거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되 그것이 현재의 나를 정의하지 않도록 하는 것입니다. 일본의 선수행에서 나온 말 중에 모든 것은 흘러간다는 의미의 무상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좋은 순간도 힘든 순간도 모두 흘러가는 것이라는 깨달음이죠. 과거에서 벗어나는 구체적인 방법 중 하나는 감사 연습입니다.
그 관계에서 배운 것들, 성장하게 된 부분들에 대해 감사하는 마음을 갖는 것입니다. 이것이 그 사람에게 돌아가고 싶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오히려 그 경험이 지금의 나를 만들어준 소중한 배움이었다고 인정하는 것입니다. 이런 관점의 전환은 과거의 무게에서 우리를 자유롭게 해주고 미래를 향해 나아갈 수 있는 힘을 줍니다. 네 번째 열쇠는 자기 자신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깊은 관계에 있을 때 자신의 정체성을 상대방과 연결지어 생각하게 됩니다. 나는 그 사람의 연인, 나는 그 사람의 친구 라는 역할에 너무 몰입한 나머지 정작 나는 누구인가 라는 근본적인 질문을 잊게 되죠. 관계가 끝나면 마치 자신의 일부가 사라진 것 같은 공허함을 느끼는 것도 이 때문입니다. 심리학자 칼 융은 개체화 과정에 대해 말했습니다. 이는 자신만의 고유한 정체성을 발견하고 발전시켜 나가는 과정을 의미합니다. 건강한 관계는 두 개의 완전한 개체가 만나서 서로를 보완하고 성장시키는 것이지 한 사람이 다른 사람에게 의존해서 자신의 존재감을 확인하는 것이 아닙니다. 관계가 끝났을 때 느끼는 상실감의 크기는 종종 우리가 얼마나 자신을 잃어버렸는지를 보여주는 지표이기도 합니다. 자기 자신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것은 혼자만의 시간을 갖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침묵 속에서 자신의 내면의 소리를 듣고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탐구해 보세요. 오랫동안 함께했던 사람이 없을 때 비로소 들리는 자신만의 목소리가 있습니다. 어떤 음악을 좋아하는지, 어떤 활동을 할 때 가장 행복한지, 어떤 가치관을 중요하게 여기는지 다시 한번 확인해 보는 것입니다. 저는 한 내담자에게 관계가 끝난 후 가장 그리운 것이 무엇인가요? 라고 물어본 적이 있습니다. 그녀는 처음에는 그 사람과 함께한 시간들이라고 답했습니다. 하지만 조금 더 깊이 들어가 보니 정작 그리운 것은 그 사람이 아니라 누군가에게 사랑받고 있다는 느낌, 함께 미래를 꿈꾸던 희망, 안정감이었습니다. 이런 것들은 모두 다른 사람이 아닌 자신 스스로 만들어낼 수 있는 것들이었죠. 자기 자신과의 관계가 튼튼해질 때 우리는 비로소 진정한 의미에서 독립적인 존재가 될 수 있습니다. 만약 이 이야기가 지금 여러분의 마음에 와닿고 있다면 이 영상을 누군가와 함께 나누어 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혼자서 감당하기 어려운 이별의 아픔을 겪고 있는 주변 분이 계시다면 이 작은 나눔이 그분에게 큰 위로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때로는 우리가 겪고 있는 아픔이 결코 혼자만의 것이 아니라는 것을 깨닫는 것만으로도 치유의 첫걸음이 될 수 있으니까요. 다섯 번째 열쇠는 건강한 경계선을 설정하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별 후에도 상대방과 연락을 지속하거나 소셜미디어를 통해 그 사람의 근황을 확인하려고 합니다. 친구로 남자는 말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혼란스럽게 만드는지 모릅니다. 하지만 진정한 치유를 위해서는 명확한 경계선이 필요합니다. 이것은 냉정함이 아니라 자기 보호의 한 형태입니다. 심리학에서 말하는 경계선이란 자신과 타인 사이의 건강한 구분을 의미합니다.
이는 물리적인 경계뿐만 아니라 감정적, 정신적 경계도 포함합니다. 관계가 끝난 후에도 계속해서 그 사람과 연결되어 있으려고 하는 것은 마치 상처가 아물려고 할 때 계속 딱지를 뜯는 것과 같습니다. 치유 과정을 방해할 뿐만 아니라 더 깊은 상처를 남길 수 있습니다. No contact rule, 즉 연락 차단은 극단적으로 들릴 수 있지만 때로는 가장 효과적인 치유 방법입니다. 이는 상대방을 미워해서가 아니라 자신에게 진정한 평화와 회복의 시간을 주기 위해서입니다. 마치 골절된 뼈가 고정되어야 제대로 아물 수 있는 것처럼 마음의 상처도 안정된 환경에서 치유되어야 합니다. 한 달, 두 달, 때로는 몇 년이 걸릴 수도 있지만 이 시간이 결국 더 건강한 자신을 만나게 해줄 것입니다. 경계선을 설정하는 것은 단순히 연락을 차단하는 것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그 사람에 대한 생각이 떠오를 때 의식적으로 다른 곳으로 주의를 돌리는 것, 그 사람과 관련된 장소나 물건들을 정리하는 것, 공통의 친구들과 만날 때 그 사람 이야기를 하지 않도록 요청하는 것도 모두 경계선 설정의 일부입니다. 이런 작은 실천들이 모여서 내면의 안전한 공간을 만들어주고 그 공간에서 진정한 회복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열쇠는 새로운 의미와 목적을 찾아가는 것입니다. 깊은 관계가 끝나면 많은 사람들이 삶의 의미를 잃었다고 느끼곤 합니다. 함께 계획했던 미래가 사라지고 일상의 많은 부분이 그 사람과 연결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런 공허함은 동시에 새로운 가능성의 공간이기도 합니다. 빈 캔버스에 새로운 그림을 그릴 수 있는 기회인 것이죠. 빅터 프랭클은 나치 수용소에서의 경험을 바탕으로 의미치료법을 개발했습니다. 그는 인간이 가진 가장 강력한 동기는 의미를 찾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극한의 상황에서도 삶의 의미를 발견할 수 있다면 이별의 아픔 속에서도 새로운 목적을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그 의미가 다른 사람에게 의존하지 않는 온전히 자신만의 것이어야 한다는 점입니다. 새로운 의미를 찾는 과정은 때로 작은 것에서 시작됩니다. 오랫동안 미뤄왔던 취미 생활을 시작하거나 새로운 기술을 배우거나 봉사활동에 참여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한 여성은 이별 후 요리에 빠져들어 결국 요리사가 되었고, 다른 남성은 여행을 다니며 사진을 찍기 시작해 작가의 길을 걸었습니다. 이들의 공통점은 상실의 경험을 창조의 에너지로 전환했다는 것입니다. 의미를 찾는 과정에서 중요한 것은 조급해하지 않는 것입니다. 마치 씨앗이 땅속에서 뿌리를 내리고 싹을 틔우는 데 시간이 필요하듯 새로운 삶의 방향을 찾는 데도 시간이 필요합니다. 매일 조금씩 자신에게 물어보세요. 오늘 나를 살아있다고 느끼게 하는 것은 무엇인가?
내가 진정으로 기여하고 싶은 것은 무엇인가? 이런 질문들을 통해 점차 자신만의 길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일곱 번째 열쇠는 지지하는 공동체와 연결되는 것입니다. 인간은 본질적으로 사회적 존재입니다. 아무리 독립적인 사람이라도 다른 사람들과의 연결 없이는 완전한 행복을 느끼기 어렵습니다. 중요한 관계가 끝났을 때 그 빈자리를 채우는 것은 새로운 연인이 아니라 다양한 형태의 건강한 인간관계들입니다. 가족, 친구, 동료, 멘토 또는 같은 경험을 공유하는 사람들과의 연결이 그것입니다. 사회적 지지는 스트레스를 완화하고 면역력을 높이며 우울증과 불안을 감소시킨다는 것이 수많은 연구를 통해 입증되었습니다. 특히 이별과 같은 스트레스 상황에서는 혼자 견디려고 하지 말고 주변의 도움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것은 약함의 표시가 아니라 지혜로운 선택입니다. 아프리카 속담에 한 아이를 키우려면 온 마을이 필요하다는 말이 있듯이 한 사람이 회복하는데도 공동체의 힘이 필요합니다. 지지하는 공동체를 만드는 것은 단순히 많은 사람들과 어울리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질적인 관계가 양적인 관계보다 훨씬 중요합니다. 진정으로 당신의 이야기를 들어주고 판단하지 않으며 필요할 때 따뜻한 격려를 해줄 수 있는 몇 명의 사람들이면 충분합니다. 때로는 전문적인 상담사나 치료사의 도움을 받는 것도 좋은 선택입니다. 이들은 객관적인 시각에서 상황을 바라보고 적절한 안내를 해줄 수 있습니다. 공동체와 연결되는 과정에서 중요한 것은 주는 것과 받는 것의 균형입니다. 자신의 아픔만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도 들어주고 때로는 자신의 경험을 통해 누군가에게 도움을 주는 것입니다. 이런 상호작용 속에서 우리는 자신이 여전히 가치 있는 존재라는 것을 확인하게 되고 더 큰 인간애를 경험하게 됩니다. 혼자서는 할 수 없는 치유가 관계 속에서 일어나는 것입니다. 여덟 번째 열쇠는 몸과 마음을 돌보는 것입니다. 정신적 상처는 종종 신체적 증상으로 나타납니다. 잠을 못 자거나 식욕이 없거나 두통이나 소화불량에 시달리는 것들이 그 예입니다. 이는 몸과 마음이 분리된 것이 아니라 하나의 통합된 시스템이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따라서 마음의 상처를 치유하기 위해서는 몸도 함께 돌봐야 합니다. 규칙적인 운동은 단순히 신체 건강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운동할 때 분비되는 엔돌핀은 천연 항우울제 역할을 하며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 수치를 낮춰줍니다. 또한 운동은 자기 효능감을 높여주고 성취감을 느끼게 해줍니다. 큰 목표를 세울 필요는 없습니다. 매일 삼십 분씩 산책하거나 일주일에 두세 번 요가를 하거나 자신이 좋아하는 운동을 꾸준히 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영양 섭취 역시 중요합니다. 스트레스를 받을 때 우리는 종종 단 음식이나 패스트푸드에 의존하게 되는데 이는 일시적인 위안은 줄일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기분을 더 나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대신 신선한 과일과 채소, 단백질이 풍부한 음식, 오메가 삼 지방산이 들어있는 생선 등을 섭취하면 뇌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충분한 수분 섭취와 규칙적인 식사 시간을 지키는 것도 몸의 리듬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수면의 질도 회복 과정에서 매우 중요합니다. 잠들기 전에 전자기기 사용을 줄이고 침실을 시원하고 어둡게 유지하며 일정한 시간에 잠자리에 드는 습관을 만들어 보세요. 명상이나 깊은 호흡 연습도 수면의 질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때로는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수면 패턴을 개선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몸이 건강해야 마음도 건강해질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아홉 번째 열쇠는 용서의 힘을 이해하고 실천하는 것입니다. 용서는 종종 오해받는 개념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용서를 상대방의 잘못을 정당화하거나 다시 관계를 회복하겠다는 의미로 받아들입니다. 하지만 진정한 용서는 그런 것이 아닙니다. 용서는 자신을 원망과 분노의 사슬에서 해방시키는 것입니다. 상대방을 위한 것이 아니라 온전히 자신을 위한 선택인 것이죠. 하버드 의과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용서는 혈압을 낮추고 스트레스를 줄이며 면역 기능을 향상시킨다고 합니다. 반대로 원망과 분노를 계속 품고 있으면 만성 스트레스 상태가 되어 다양한 신체적, 정신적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이는 마치 독을 마시고 상대방이 죽기를 바라는 것과 같다는 부처의 말처럼 결국 자신만 해치는 일이 됩니다. 용서는 하루아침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때로는 수개월, 수년이 걸리는 과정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용서하고 싶다는 의지를 갖는 것입니다. 완전히 용서할 수 없더라도 용서하려고 노력하겠다는 마음을 갖는 것만으로도 치유의 문이 열립니다. 그 다음은 상대방의 관점에서 상황을 바라보려고 노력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상대방의 행동을 정당화하는 것은 아니지만 그 사람도 자신만의 상처와 한계를 가진 인간이라는 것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자기 자신을 용서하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관계가 실패했을 때 자신을 탓하며 죄책감에 시달립니다. 내가 더 잘했어야 했는데, 내가 부족해서 떠난 거야 라는 생각들 말입니다. 하지만 관계는 혼자만의 노력으로 유지되는 것이 아닙니다. 두 사람이 모두 최선을 다했지만 결국 맞지 않았을 수도 있고 때로는 타이밍이 맞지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자신을 용서하고 그 경험을 성장의 기회로 받아들일 때 비로소 진정한 자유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열 번째 열쇠는 새로운 시작에 대한 열린 마음을 갖는 것입니다. 깊은 상처를 경험한 후에는 다시 사랑하기를 두려워하거나 새로운 관계에 대해 회의적이 되기 쉽습니다. 하지만 한 번의 실패가 모든 가능성을 닫아버려야 한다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그 경험을 통해 더 지혜로워진 자신으로 새로운 기회를 맞이할 수 있는 것입니다. 새로운 시작은 반드시 새로운 연인을 만나는 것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새로운 취미, 새로운 직업, 새로운 거주지, 새로운 꿈 등 삶의 모든 영역에서 새로운 시작이 가능합니다. 중요한 것은 과거의 경험에 갇혀 살지 않고 미래에 대한 희망과 기대를 품는 것입니다. 이는 과거를 부정하거나 잊어버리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바탕으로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열린 마음을 갖는다는 것은 취약함을 받아들이는 것이기도 합니다. 다시 상처받을 수 있다는 가능성을 인정하면서도 그것이 삶의 풍부함을 경험하는 데 필요한 대가라는 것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브레네 브라운은 취약성이야말로 창조성, 혁신, 변화의 원동력이라고 말했습니다. 완벽하게 안전한 삶은 동시에 완전히 무미건조한 삶일 수 있습니다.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조급해하지 마세요. 꽃이 피기 위해서는 충분한 뿌리 내림의 시간이 필요하듯 진정한 새 출발을 위해서는 내적인 준비가 필요합니다. 자신과의 관계가 건강해지고 과거의 상처가 어느 정도 치유되었을 때 자연스럽게 새로운 기회들이 보이기 시작할 것입니다. 그때까지는 현재에 충실하면서 매일 조금씩 더 나은 자신이 되어가는 과정을 즐겨보세요. 여러분과 함께 이 열 가지 열쇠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이 정말 소중했습니다. 이별과 이탈의 과정은 결코 쉽지 않지만 그 속에서 우리는 자신의 진정한 힘을 발견하게 됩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작은 위로와 희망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혹시 주변에 비슷한 아픔을 겪고 있는 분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공유해 주시고 여러분의 소중한 댓글로 서로를 격려해 주시기 바랍니다. 때로는 나도 그런 경험이 있어 라는 한마디가 누군가에게는 큰 힘이 될 수 있으니까요. 우리는 모두 연결되어 있고 서로의 치유 여정에 함께하고 있다는 것을 기억해 주세요. 감사합니다.